서비야 반가워.
안녕 수덕아. 너의 영상은 잘 보고 있단다.
나도 너의 영상은 잘 보고 있단다.
그러면 조회수는 우리 둘이만 올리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쩐지.
<laughs> 서비야, 오늘은 묘한이랑 같이 할 거야.
묘한이 안녕.
묘한이, 아, 눈알 파지 마.
아, 음.
<laughs> 묘한이 눈알 소중해.
음.
자, 서비야, 오늘은 내가 재밌는 거 갖고 와서 너랑 같이 찍고 싶었어. 이거 수덕이, 어, 하이.
니혼 데스네.
몇 년 전에 수덕이가 일본 가서 사온 스티커북인데, 아, 엽기적인 것이 거의 뭐 수덕이 취향이다. 치저다. 그래서 서비랑 같이 하면 분명 이 아이가 즐거워하겠다 해서 갖고 왔어. 자, 이걸 펼쳐보면 어, 옛날 옛날 수덕이라고 하는 예쁜 아이가 한 고을에 살고 있었어요.
이거 읽어줘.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그냥 종이거든?
음.
그런데 이 종이 위에 우리가 이렇게 눈, 코, 입 스티커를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어.
오.
재밌겠지?
예.
근데 이 눈, 코, 입 스티커들이 되게 좀, 음, 이상해.
음.
그래서 수덕이가 하나 해봤거든? 짜잔!
<laughs>
<laughs> 이 아저씨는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사장님이신데, 어, 유, 응, 응, 응.
이걸 붙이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고? 어, 최악이네.
그래서 얼굴이 삼각김밥이잖아.
아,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알바생들에게 주는 못된 아저씨야.
고마운 아저씨 아닌가?
<laughs> 아, 유통기한 안 지난 거 주셔야지.
그건 팔아야지.
아, 그렇구나.
넌 사장이 되긴 글렀다.
<laughs> 맞다. <laughs> 자, 이렇게 수덕이가 몇 개 붙여본 것들이 있어.
일본 여자 있지 않았나?
아, 그 여자? 이분은 남자야. 그 여자 분장을 한 사실은 남자여서 이렇게 수염이 있잖아?
어.
어.
넌 참 생각하는 게 독특하구나.
그래서 서비야, 오늘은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를 골라서 나중에 이거를 이모티콘처럼 우리만의 스티커로 만들어 보자는 거지.
응. 응. 오, 좋아.
이거 다 따는 거 서비 노가다 나중에 할 수 있지요?
이거 이모 네, 해야죠.
네.
네.
정리를 하고 작업을 해봅시다.
그래. 그래.
수덕이는 이제 코하고 입하고 그리고 또 꾸미고 싶은 거 있으면 꾸며줄 수 있어.
오케이.
나는 이 친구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서 복코를 만들어줘. 복이 많이 들어.
근데 수덕아, 넌 진짜 혹한 걸 엄청 좋아한다.
<laughs>
영원히 쓸 일 없는 스티커들이 있어.
아니야. 너무 예쁘지?
나는 조금 혼비백산한 희망 아저씨를 만들고 싶은데.
여자들도 너 수염 나는 거 알아?
여자들 수염?
어, 약간 수염이 나, 코 밑에 이렇게. <laughs> 어, 근데 얼굴 밖으로 입이 삐져나오는걸?
그치, 코가 이만한데.
<laughs> 자, 나는 두 번째 아까와는 좀 많이 사뭇 다른 날카로운 눈매를 드리고 싶어.
수덕아, 우리 이거 스티커 붙이기 끝나면 나랑 병원 가.
응? 음.
병원 가야 돼 넌. 어머니 나시니?
어머니 아쉬워.
누구 닮았다.
음, 너무 슬프다. 여기 머리가 없어서. 방법이 없을까? 머리.
새싹스.
어, 새싹 좋다. 아저씨에게 머리, 우리 새싹을 힘을 내라고 어떤 희망의 상징이잖아. 있잖아. 벌써 기운이 나시는 것 같아. <laughs> 너무 즐겁다.
수도가 큰일이야.
왜?
여기 슈퍼 대머리야.
어! 그럼 머리카락 붙여주면 되지. 이 아저씨가 진짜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정말 예쁜 게 있어. 그건 바로 이 앵두 같은 입술이지. <laughs> 근데 역시 역시 섹시하면 점 아니겠어? 섹시점? 엄청 대단하잖아. 이거 봐. 어때? 고소영 저리 가라지. 자, 우리 그럼 하나 더 해보자. 재밌으니까.
음, 맘에 들어?
아, 자, 우리 또 서로 골라주기 할까?
수도이 그거.
나 이거?
뭐, 뭐.
왜 이러는 걸까요?
넌 이거 어때?
좋아.
그러면 이제 또 자유롭게 한번 해보자.
그래.
어. 약간 작품의 컨셉이 나오고 있어. 나는 동그란 눈을 좀 커버해줄 수 있는 네모난 안경을 씌워주겠어. 이것부터 시작이지.
나는 약간 얘가 지금 아 하고 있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이모티콘을 썼을 때 이 바보야! 하는 느낌으로 할 수 있는 얼굴을 만들 거야.
음. 너 내 귀에다 대고 소리 지르지 마. <laughs> 내 눈깔 하나만 더 가져가도 될까?
아 그래?
아. 너 그거 알아?
뭐?
눈 세 개인 어, 천진반.
천진반!
눈이 하나 더 있는 거지. 그래서 삼눈이야. 인중이 짧으면 건강하지 않아? 이 친구 인중 짧게 해줬어.
걔네 관상 못 보겠다. 인중이 너무 짧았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
이 바보야.
어, 너무 좋다. 나 특히 콧구멍이 마음에 들어. 근데 이 친구한테 내가 뭐 하나 추천해도 돼?
그럼 그래.
귀걸이 어때? 예쁘지?
그래.
너무 예쁘다, 야. 애가 인물이 산다. 봐. 그런 거 있잖아. 야, 너는 귓구멍이 단추구멍이냐? 네, 맞습니다.
자,
저는 귓구멍이 단추구멍이어서 너의 시부림을 잘 듣지 못합니다. 그럼 다 뒷페이지. 나는 과감하게 머리털을 심어줄 거야. 야, 근데 벌써 잘생겨졌지? 눈, 코, 입이 없는데 잘생겨졌지?
남자는 머리 빨이래잖아.
<laughs> 그치? 정말 그런가 봐. 되게 수줍음이 많아. 그래서 볼이 항상 이렇게 발그레 하셔.
나 아까 여기에 발그레 쓰고 싶었었는데.
아, 그래?
아니야, 너 써. 훨씬 잘 어울린다.
우리들의 캐릭터 만들기 완성!
성!
와우.
우리 베스트 꼽아주자.
음, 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피망 아저씨.
어. 피망 아저씨? 오케이. 그럼 피망 아저씨 나도 하나 꼽을게. 건강이 최고다 아저씨 꼽을게. 아저씨 최고다.
자, 건강이 최고다 아저씨와 혼란의 피망 아저씨.
아. 아. 네.
자, 이 둘 중에 뭐가 더 예쁜가요?
네. 그럼 이거는 편집자님 불러가지고 여쭤볼까요?
아, 그럴까요?
편집자님. 아, 이거는요?
이, 이거, 이거는요?
이거가 제일 낫다고요?
이거는요?
자, 그럼 오늘의 대상은 건강이 최고다 아저씨로 뽑혔습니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오,
건강이 최고지.
그럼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이거 뭐야? 뭐야?
여러분, 오늘은 묘한이와 함께 엽기 스티커북 놀이해봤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신박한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냥.
현타와.